서포트 해주는 사람 아니면 걔 못 커.
키 졸라 크잖아요.
그? 걔?
예.
생각보다 작아.
에?
십일, 이 미터 십일밖에 안 돼. 칠 피트까지는 안 돼.
칠 피트인 사람 누구 있어요?
어? 브룩 로페즈 이런 거.
아니 걔는.
파우 가솔도 칠 피트고, 아, 칠 피트 일이고. 저기 뭐냐? 샤킬 오닐이 칠 피트 이 인치니까 이 미터 십육인가 돼서.
아 근데 샤킬은 배가 칠 피트잖아요.
어?
배.
걔가 칠 피트 이라니까?
아니 배가 칠 피트잖아요. 배가.
저런. 그런 상상하고 싶지도 않은 얘기를.
상관없이 않다고요?
어.
걔 샥샘플에 맨날 양복 입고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배 개 큰데.
나이스 샷.
와 정우 형 방금 슛 제대로 가렸어요.
그런 거 잘 찍어줘.
아, 죄송해요. 그거 못, 그거 못 찍었어요. 정우 형 때문에.
확대하면 안 돼. 일 분 경과. 아.
러. 어 나이스 민구.
아.
슛.
장관님 놓치고 삼 점 먹는다.
나이스.
<laughs>
아니 내가 마인드가 아 분명 온다 이러고 잡자마자 어 뛰어야지 했는데
야 잡고 뛰어야지 민구야.
그래서 알고 보니까 답답해.
야 나 한민구 국방장관 실제 봤는데 별로더라.
완전 반대잖아.
진짜 김관진도 봤는데. 근데 김관진 진짜 무섭던데요.
아이, 생긴 거 봐라.
아 진짜 가까이서 봤는데 너무 무서워.
그냥 일본인이지 뭐.
이 허리 키는 진짜 작으세요 근데.
아니, 작으세요는 또 뭐냐, 그치?
아 작으셔요.
평생 언제 볼지도 모르나, 씨.
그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벗더라고요. 봐버렸어.
까, 까, 까. 계속 플레이, 플레이. 오케이.
약간 호석이 형은 엉덩이로 리버스 하는데 도윤이는 이제
아 죽은 사람 얘기하지 마.
이 분 경과.
고인 얘기하지 마 고인. 슛. 들어갔다.
아.
<laughs> 역시 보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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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거 안 좋아해요. 떠먹 아니 보인이 그 떠먹여주는 거 안 좋아하더라고.
돈, 돈 흥분, 돈 흥분.
자기가 메이드 해야 돼. 자기가 메이드.
까비, 까비, 까비. 수비 하나 더, 수비 하나 더.
이렇게 하면 브이제이 같지.
저기서 탑 나갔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 지나가면서.
아프리카 비제이.
그러면 별풍이잖아.
아 이거 우리 스키거즈 아프리카 하나 할까요 형?
안 돼.
에? 정우 형. 저희 스키거즈 아프리카 할까요?
안 된다니까. 네가, 네가 비제이 할래? 벗고, 벗고 뛸래?
그럼요. <laughs> 아 잠깐만, 아 형 너무 아프리카 너무 안 좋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?
저 별풍선 세 개만 봐도, 아니 몇 개만 봐도 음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. 그러니까 벗으라니까.
저 그 하체만 벗을게요.
삼 분 경과.
백 원. 아 몰랐네.
나이스 리바.
솔직히 미안한데 한 번도 안 보내봤어.
내가 그러니까 아, 영상으로 봤어. 그러니까 유튜브로만 봤지.
수비가 빨랐다. 수비가 빨랐다.
아니 이거 하체만 벗고 하면 되겠다. 저희 다 같이 팬티만 입고 뛰어요. 그러면 오! 오!
야, 인간적으로 근데 좀 그래도 좀 클래스가 있게 벗어야 될 거 아니야.
클래스가 있게 벗는다는 거는 무슨 의미죠?
위에 근육이 있거나 아래가 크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.
<laughs> 아, 아니, 아, 아 잠시만요. 저 하체 팬티를 입고 뛰는 거야, 형님.
어?
팬티를 입고 뛰는 거야.
팬티를 입어도 클래스 따라서 흔들리는 게 다르다니까.
아, 그 안에 뭐 넣고 뛰면 되죠.
야, bust morphing하고 다른 게 그거 아니니. <laughs> 남자는 버스트가 아니잖아.
아, 저희 창환이 같은 애들 베끼면 돼요. 창환이 몸 좋으니까.
칠하면 되지. 바스 아니고.
미치.
뭘 칠하겠다고.
바스 아니고.
야, 덜렁거리는 거 어떻게 할 건데.
바디 페인트.
안 된다.
빅팜 하나 넣고 뛰어야겠다. 빅팜 같은 거.
빅팝이래. 와, 진짜 너무 오랜만인 거 아니에요? 아, 형님한테 진짜 오랜만이겠구나. 어, 아.
사 분 경과.
약간 재현이 형 가슴에 털 보여주면서 하면 되겠다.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.
역시 어느 조직이든 살고 볼 일이야.
약간 패티시 있는 애들. 왜요?
아, 그렇고 그런 사람도 있는 거밖에 없어.
아, 가슴에 털 입고 있는 사람이요?
아니,
오!
아니 시애틀에 갔다 오고 어디 갔다 와도 사람 하는 짓은 똑같다고.
왜 이러? 아, 아니. 형 시드 사람들 가슴 털 많아서 그래요.
아, 아니 괜찮아. 우리 매장에도 있는 애 있으니까 동영
아니, 형 가슴 털은 다 있죠?
없어 나는.
아, 없어요?
아니 아직 내 생이 실제로 못 봐.
매, 매생이? 내가 야, 왜 그래? 그러니까 다리에?
아 여기.
<gasps> 거기에 매생이야 또?
와 겁나 많던데?
겁나 더 못 봤다며?
그러니까 막 그 티비로만 보고.
아, 티비. 너도 약간 티비로 즐기는 타입이니?
어디야? 얘기 빨리 얘기해줘. 팬티야 어디야? 플레이보이 뭐 이런 거야.
<laughs> 탱크탑, 탱크탑.
동경 이런 거? 음악 나오는 거 생각나지 또.
탱크탑. 아, 까비 주민이.
오 분 경과 뭐 도쿄야?
아, 뭐라고? 도쿄. <laughs> 아, 형, 이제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, 이거 다.
어?
이거 유튜브에 다 올라온다고요.
그거 안 오면 큰일 나는데?
영상에 다 들어가요, 지금 목소리.
절대 내 이름과 그런 건 밝히지 말도록 하세요.
알았어요, 하기.
삐삐 처리해 주시고.
알았어, 하기 형. 알, 알겠습니다, 하기 형.
안 되겠네. 삐처리 맞네.
아, 피처링.
음, 피처, 피처링 해줘.
예, 해드릴게요.
<laughs> 라인 쩔지.
어, 거의 고등 래퍼 수준.
그렇지.
정우 형 엉덩이밖에 안 보여. 오!
자,
오! <laughs> 정우 형 따라 찍어야겠다.
지쳐 보인다 뭔가.
아, 정우 형 원래 다섯 시 넘으면 힘들어져요.
어.
오!
나이스 비.
나이스! 덩, 덩크!
지도 못하는 걸 왜 자꾸 남, 다른 분을 시키려 그래.
아, 원래 부모님들이 보통 자기가 못 다른 이룬 꿈을 자식에게 전가시키잖아요.
일 분 남았습니다.
일 분!
비슷한 논리를 할 수 있죠. 어, 왜 이래 갑자기 카메라.
자, 쓰리.
오!
쓰리. 신호를 안 보내줘, 이제.
아니, 쓰리예요, 투예요? 아니,
저기 회장님, 쓰리예요, 투예요?
투.
말수를 잃어가시는데 이제 가운데서 앉아서 보세요 그냥.
<laughs>
호루라기 어차피 누르면 나온다면서.
네.
<laughs>
나이스 접전, 나이스 경합.
나이스. 최대한 키 하나라 이따가 좀 하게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어, 점수차 별로 안 나는데?
많이 나지 않아요?
팔 점 차밖에 안 나는데?
그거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
<laughs> 저희한테 많이 나죠.
이따가 까먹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따 안 까먹어요.
너 우리 팀 아니잖아요, 그리고.
아, 제가 안 난다는 뜻이죠.
아니.
제가 못 논다는 뜻. 오!
자,
어, 보인이 잘한다. 보현아. 끝나고 인터뷰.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잘하는 사람 엔비에이처럼 인터뷰해야겠다. 오.
어우, 무서워, 수비. <laughs>
보인이 수비 진짜 열심히 해.
아, 그래. 수비력은 우리 쪽에서 원투 다 파고 나가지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어?
십. <laughs> 이미 지나버렸다. 이제부터 십 초를 세겠어.
십 초 남았습니다.
십 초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뭐야, 뭐. 삼, 이, 일, 땡!
땡!
카운트.
무려 이 삼십.